화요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미가 383장 예수만 바라보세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쳐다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생각하세, 예수만 신뢰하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예수만 품어보세, 예수만 모셔보세, 믿음의 주 되신 예수만 바라보세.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셨지요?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많이 바빴습니다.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각자 있는 곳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사슴의 동산에서 우리들의 전도 축제를 잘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또 교회에서 모여가지고 예배에 동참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안식일에 계속하도록 하고요. 우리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음에 너무 좋았고, 이렇게 하나됨으로 또 이제 다가올 2023년 속의 여러 일들 함께 감당해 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또 힘이 나고 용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더 힘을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화요기도에는요, 다시 매일 동행 묵상을 은혜 안에 할 수 있도록 돕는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사도행전 후반부에 진입했는데요. 오늘은 대략적으로 이 사도행전의 그 주요 사건들을 정리함으로요, 이 사도행전에 대한 이해를 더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도들에 의해서 땅끝까지 나아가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기록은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기록이기도 하지요. 첫 번째 파트가 1장부터 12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예수님은 사명을 주십니다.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시죠. 증인이 되라고 하시죠. 사도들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하였던 일은요, 자신들의 결원을 채우는 일이었습니다. 유다가 자신의 목숨을 끊었잖아요. 그를 대신할 인물을 세웠습니다. 그 인물이 바로 맛디아였습니다. 사도의 수가 다시 12명이 되었지요. 자, 여기서 이 10이라는 숫자가 왜 중요한가? 그것은 상징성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영적 이스라엘이 되어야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들 역시 이 12가 중요하다 생각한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12사도를 채웠던 것이지요. 자, 이렇게 준비된 교회가요, 이제 사도행전 2장에서는 오순절 성령이 그들의 이마 위에 임하는 그 일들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을 하지요. 천하 만국에서 모여든 경건한 유대인들 앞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놀랐어요. 어떻게 이 무식한 줄 알았던 이들이 자신들의 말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인지. 이때 모였던 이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 해서요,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 살고 있던, 그렇게 자리를 잡았던 이들입니다. 그들이 2세, 3세들이 신앙의 중심인 이 예루살렘에 모여든 것이지요. 그러잖아도 말이 잘 안 통해서 갑갑했을 텐데 성령께서 이들에게 복음을 그들의 언어로 들려주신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통해서 다른 나라 말로 방언을 하고 있다. 이 자체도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사실 바벨탑 사건이 언어가 흩어지게 된 배경 아니었습니까? 이 언어를 흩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잖아요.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 사도들로 하여금 다른 언어로 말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소통이 가능하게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 중요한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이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요, 조금 지나면 이 유대인들을 넘어서 이방인들까지도 그들의 언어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방인 선교의 관점에서 보면요, 8장에서 나오는 이 사마리아의 복음 전도도 주목해야 할 사건입니다. 14절을 보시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하고 나오지요. 유대인들이었던 이 사도들이요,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 그래서 그들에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쉬웠을까요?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딱딱하게 굳어있는 이 사도들의 유대인적 편견을 깨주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너무 싫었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나아가게 만들어주시고 싶었던 것이에요. 이렇게 해야 앞으로 이방인들에게도 나아갈 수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가장 심각한 편견을 가졌을 사울을 변화시켜서 이방인들을 위한 사도 바울로 세우시기까지 하잖아요. 이와 같은 편견을 깨는 작업, 이 작업을 위해서 하나님은요, 또 고귀한 희생을 치르십니다. 6장과 7장에 스데반이 나오고 또 이 스데반이 죽게 되지요. 8장 1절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 스데반의 죽음이 없었다면 이들은 흩어지지 않았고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만 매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박해와 시련은 이들을 흩어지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사마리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이 다시 한번 지경을 깨고 나아가게 되는 장면이 바로 12장에 나옵니다. 사도 야고보가 죽게 되지요. 헤롯왕이 유대인의 지지를 얻고 싶어가지고 벌였던 일입니다. 그는 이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사도 베드로마저 죽이려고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막으셔요. 천사를 보내서 감옥에 갇혀있던 베드로를 깨우셔서 그를 놓아주십니다. 이 일이 계기가 돼서요, 복음은 다시 한번 지경을 넘어 이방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핍박과 박해가 나쁜 것인가요? 성도들이 복음을 더 이상 전할 수 없게 만드는 사탄의 맹렬한 공격이 바로 이 핍박과 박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마저도 계기로 삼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성도들은 흩어져서 또 복음을 전할 곳을 찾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요? 이 생각의 틀을 깨지 못하는 편견인데 이 편견마저도 깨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편견을 깨는 또 중요한 장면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10장의 고넬료 사건입니다. 베드로가 해변의 한 도시에서 유숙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기도하는 중에 주님으로부터 한 환상을 봅니다. 하늘에서부터 보자기가 내려와요. 그런데 그 안에는 온갖 율법적으로 부정하다는 음식이 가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베드로야, 갖다 먹어라. 베드로는 당연히 거절했겠지요. 사도행전 20장 14절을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무려 세 번이나 이렇게 하시거든요. 베드로는 그때마다 거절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몇몇 개신교인들은 이와 같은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정한 음식도 깨끗하게 하셨으니 먹어도 된다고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베드로는요, 끝까지 먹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이를 아주 이상히 여겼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와서 백부장 고넬료가 청한다라고 합니다. 백부장 고넬료, 그는 이방인이었습니다. 할례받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게 됐고 그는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에게도 환상을 주셔요. 베드로를 청해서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합니다. 전해 들으라고 합니다. 다음 날 이 둘은 만나게 돼요. 베드로는 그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무슨 일이 벌어졌다고요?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베드로는 이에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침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그리고 다음에 무엇을 했을까요? 당연히 침례를 줬겠지요. 11장에 가가지고 이제 난리가 납니다. 어떻게 무할례자의 집에 베드로 같은 인물이 들어갈 수 있냐고요. 베드로는 이런 공격을 받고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설명한 내용이 이 17절이에요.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 즈음에요, 또 무슨 일이 함께 벌어졌느냐? 19절 보시면요. 그때 스데반이 일로 일어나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어디로 갔대요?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사마리아를 넘어가지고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간 것입니다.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몇몇 사람들이 생겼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바나바라는 인물을 안디옥에 파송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착한 바나바가 또 다소로 가요. 거기에 가서 이 사울이라는 인물, 그를 찾아가지고 함께 데리고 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13장에서 이제 두 번째 파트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된 사울, 이 둘을 세워서요, 선교여행을 보내는 것입니다. 1차 선교여행은요, 13장부터 이 14장에서 이제 소아시아 선교를 하게 되죠. AD 47년부터 49년까지 약 2년 동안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동거리는 무려 2240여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 2차 선교여행은요, 15장 40절부터 시작이 돼요. 이번에는 바울과 실라가 세워져서 나아갑니다. 그렇게 18장까지 이어지는데요. AD 49년에서부터 52년까지 무려 3년에 걸쳐서 장장 4,500에서 약 5,600여 킬로미터를 여행합니다. 연약한 그 소아시아의 교회들 돌보면서 시작했는데 성령께서 그들을 어디로 넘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유럽으로 넘어가게 하시고 그들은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3차 선교여행은요, 사도행전 28장 23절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소아시아의 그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의 그 지역을 두루 다니며 성도를 돌보다가 에베소로 넘어가요. AD 52년에서부터 이제 시작해서 거의 5년에 걸쳐가지고 4,500에서부터 5,600여 킬로를 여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어디로 돌아가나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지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사건이 있습니다. 1차와 2차 선교여행의 중간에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총회입니다. 사도행전 15장의 내용인데요. 이방인 선교를 위한 아주 중대한 결정이 그곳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첫 번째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그 할례를 이방인들에게 더 이상 강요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우상의 더러운 제물을 멀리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목매어 죽인 것, 도살하지 않은 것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의 여러 곳에서 고기를 먹는 문제가 나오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했지요. 로마서 속에서도 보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요, 초대교회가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의 문을 활짝 열도록 이끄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사도들과 성도들을 준비시키셨어요. 그들의 편견을 넘을 수 있도록 돕고 또 도우셨습니다. 저는 이와 같은 일이 우리 교회 속에서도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나아가야 하잖아요. 이를 위해서 넘어야 할 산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에게도 편견이 많이 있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편견을 넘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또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열려서 우리가 기쁨으로 그들 앞에 나아가서 뜨겁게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제 21장 20절부터는요, 바울의 마지막 로마를 향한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신분이 자유인이 아닌 죄수의 신분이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구류돼 버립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이제 변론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내용이 22장에 나옵니다. 바울은 박해자였던 자신이 어떻게 이방인들을 위한 복음 전도자가 되었는지를, 지금껏 있었던 그 일들을 가지고서 살아있는 하나님을 간증합니다. 결국 분위기는요, 험악해졌어요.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힐 수밖에 없었고, 천부장은 이러한 바울을 보호하고 또 공회 앞에 세우게 됩니다. 23장은 공회에서의 바울의 연설입니다. 그리고 이를 두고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다투게 돼요. 이 같은 상황에 또 관계를 꾸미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천부장은 바울을 가이사랴 총독에게로 보내게 됩니다.
24장은요, 바울은 총독 앞에서도 또 열심히 간증하고 있습니다. 전도하고 있어요. 또 25장으로 넘어가면요, 또 총독이 바뀌어요. 예, 베스도 앞에서 또 한 번 또 간증하고 또 전도합니다. 그 와중에 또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26장으로 넘어가면서 아그립바 왕 앞에 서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그곳에서도 역시 간증하고 복음 전도를 하지요. 27장은 로마로 이제 호송되게 되고요. 그 와중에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또 놀라운 활약을 하게 되죠. 그리고 28장은 드디어 멜리데 섬에 도착하고 로마로 또 가게 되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이끄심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했으면 하는 것은요, 바울은 그 어떠한 순간에도 복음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바울의 열정을 너무너무나 잘 아셨어요. 그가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바울은 주님을 의지함으로 어디까지 갔다고요? 로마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잘 볼 수 있는 것이 사도행전 21장의 그 3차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이 멜리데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놓고 마지막으로 고별 인사를 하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다 볼 수는 없고 앞에 있는 그 장면의 세 절만 딱 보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미 위기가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성령께서는 그가 가야 함을 알리셨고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기가 자신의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아갔다는 것이에요. 복음 증거함을 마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이 바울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우리 역시 그 모습을 닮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요, 그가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로마로 안전하게 갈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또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상당히 프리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이죠. 이렇게 사도행전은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마지막 이 두 절을 보시면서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의 마무리가 조금 어설퍼요. 이게 끝인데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내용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9장. 누가는요, 다분히 의도되어서 이 글을 이렇게 쓴 것입니다. 누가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사도행전은 끝나서는 안 되는 책이라는 것이지요. 성령의 행전은 그 후에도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이후에 있는 여러 성도들에 의해서, 또 제자들에 의해서, 사도들에 의해서 이 일이 계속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그 어떠한 곳이든 사도행전 29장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9장은요, 오늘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들에 의해 우리들의 교회에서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들의 사도행전 29장, 우리가 더욱 기도하고 연합하여 이 복음을 부천 땅끝까지 전하는 일에 그 내용이 사도행전 29장의 내용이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꼭 그러한 기록을 함께 써내려가고 가야 한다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우리가 더욱더 힘을 합하여 이 일을 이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앞에 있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피로 사신 교회, 우리에게 이 교회를 맡겨주시고 이 교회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뛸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복음 들고 땅끝까지 나아간 그 제자들의 모습처럼 우리 역시 이 부천의 땅끝까지 복음 들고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가로막는 여러 편견들 주님께서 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더 용기 있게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간구드리오니 우리가 정말 사도행전 29장을 우리의 교회에서도 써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그 하시는 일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기적을 상식처럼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강력한 역사를 간구하오며 또 이제 이 2023년의 마지막까지 더 열심히 주님과 함께 전진하는 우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그 손길을 펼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가 마쳤습니다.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남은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매일 아침 우리가 동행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은혜 가운데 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 깊은 말씀 묵상을 하시기 위해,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더 간구하시고 더 갈급한 심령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매일매일 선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식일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